플러스 85kg 초과 체급 선수들의 시상이 있겠습니다. 입상하신 선수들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근영 화이팅! 고생했다, 이근영. 고생했다.
자, 플러스 85kg 초과 체급 3위 동메달입니다. 진천군의 박정용 선수. 2위 은메달입니다. 괴산군의 이근영 선수.
이근영 고생했다.
자, 영예 1위 금메달입니다. 진천군의 최용호 선수입니다. 자, 플러스 85kg급의 시상은 충주시 보디빌딩협회 이봉수 회장님과 단양군 보디빌딩협회 표근성 회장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뭐가 달라? 1등이 뭐가 달라?
자, 네, 3위입니다. 동메달 진천군의 박종현 선수. 자, 2위 은메달입니다. 괴산군의 이근영 선수.
이근영 고생했다.
네, 영예 1위 금메달입니다. 진천군의 최용호 선수. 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선수들끼리 별도의 기념사진 촬영. 예. <laughs> 예. 69도지들 같아요. 예. <laughs>